안녕하세요. 이번 알기 쉬운 한옥 용어에서는 연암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한옥에서 기와들이 곡선을 이루면서도 경사진 지붕에서 미끄러져 내려오지 않아요. 어떻게 기와는 제자리를 지키고 있을까요? 바로 연암 덕분입니다. 한옥의 지붕에는 평고대와 서까래가 기와가 올라갈 자리를 만들어주는데요. 평고대 위에 파도 모양으로 길게 뻗은 나무 부재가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이 부재가 기와의 받침대인 연암입니다. 연암에 만들어진 너울은 암키와를 올려 기와를 받칠 수 있게 하고, 기와를 쌓기 위해 올려진 보토가 쓸려 내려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연암이 파진 파도 모양의 너울을 연암골이라고 하는데요. 소와, 중와, 대와 중 사용하는 기와의 크기에 따라 골의 깊이가 삼에서 육 센티미터까지 깊어집니다. 연암을 만들 때에는 기와의 모양과 기울기를 감안해서 연암골을 켜냅니다. 지붕에 올려질 기와의 모양에 맞게 연암골을 파고 있습니다. 연암 골파기를 비롯한 연암을 제작하는 일은 목수가 하며, 와공과 목수가 함께 협력하여 연암을 설치합니다. 완성된 연암은 평고대와 내림마루가 오는 목기연 개판 합각 박공에 못으로 고정합니다. 그 다음엔 개판 위에 보토와 기와를 쌓는 순서로 이어집니다. 오늘의 알기 쉬운 한옥 용어는 연암이었습니다. 궁금하신 한옥 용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